X에 대한 방정식 있고 두 근을 자 이렇게 주어져 있죠. 그러면은 두 근의 합 로그 2a 더하기 로그 2 b는 3, 두 근의 곱 로그 2a 곱하기 로그 2 b는 9가 되죠. 이렇게. 자, 이거 밑 변환을 해야 되겠죠. 자, 이거 가져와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로그 2a 이런 식으로 치면 되잖아요. 더하기 로그 2b 그 다음에 로그 2a 이런 식으로 이제 통분을 하게 되면은 로그 2a 로그 2b 로그 2b의 제곱 플러스 로그 2a의 제곱이 됩니다. 는 로그 2b 플러스 로그 2a 제곱에 마이너스 2 로그 2b 로그 2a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로그 2a 로그 2b 이렇게 됩니다. 조금 대입하면 되죠. 3을 대입하면 여기는 9 마이너스 저희 9죠. 18. 그 다음에 곱하기는 9잖아요. 그죠? 9. 그러면 마이너스 9, 마이너스 1이 됩니다.